안녕하세요. 온타리오주의 새로운 법률과 규정에 대한 자료들을 보내주셨는데요. 와, 이걸 쭉 보니까요. 임대차 관계부터 시작해서 디지털 플랫폼 근로자, 또 장애 수당까지. 언뜻 보면 이게 다 무슨 상관인가 싶더라고요. 그런데 이걸 하나로 엮어보니까 뭐랄까, 불안정한 시대에 정부는 과연 누구의 손을 들어주고 있는가 하는 하나의 큰 질문으로 모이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그 질문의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주 정확하게 보셨어요. 저희가 오늘 살펴볼 자료가 정말 다양하거든요. 한인 커뮤니티 웹사이트에 올라온 알기 쉬운 요약본도 있고요. 또 부동산 전문 블로그에 아주 날카로운 분석도 있고, 논란이 되는 법안에 대한 여러 뉴스 기사들, 심지어 캐나다 주택 정책의 역사를 다룬 학술 논문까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자의 시각이 워낙 뚜렷해서 때로는 서로 막 충돌하기도 해요.
좋습니다. 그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결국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이거잖아요. 그래서 온타리오에서 세입자로 사는 게 더 나아졌다는 거야? 아니면 집주인에게 더 유리해졌다는 거야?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 이 질문에 답하는 게 와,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더라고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럼 역시 가장 뜨거운 감자죠. BILL 60, 공식 명칭은 지연퇴치 및 신속건축법. 이걸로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2025년 11월 말에 통과됐는데 이름만 들어보면 주택 건설 속도를 높여서 공급을 늘리겠다. 아주 좋은 취지 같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니까 와, 특히 세입자와 집주인 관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내용들이 숨고 있었어요.
네, 이 법안으로 주거용 임대대차법이 개정되면서 집주인의 권한이 강화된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몇 가지 아주 핵심적인 변화가 있는데요. 우선 월세를 못 냈을 때요. 집주인이 퇴거 통보를 할 수 있는 유예 기간이 기존 14일에서 7일로 딱 절반이 줄었습니다.
와, 절반으로요?
네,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만약에 세입자가 월세 미납 문제로 임대차 위원회, LTB라고 하죠. 거기에 청문회에 가서 아니 집주인이 수리를 안 해줘서 월세를 못 냈다. 이렇게 정당한 항변을 하려고 해도요. 이제는 먼저 집주인이 밀렸다고 주장하는 금액의 50%를 위원회에 내야만 그 주장을 할 기회가 생깁니다.
잠깐만요. 50%요? 아니, 그건 정말 큰 변화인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집에 물이 새서 몇 달 동안 수리를 요청했는데 집주인이 무시했고 그래서 항의의 의미로 월세 일부를 안 냈다고 쳐요. 예전에는 바로 위원회에 가서 제 사정을 설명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일단 집주인이 내라고 하는 돈의 절반을 내야만 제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이건 세입자의 방어권에 상당한 허들이 생긴 셈이네요.
그렇죠. 방어할 수 있는 권리의 문턱 자체가 높아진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위원회의 결정에 불복해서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는 기간도 30일에서 15일로 줄었고요. 전반적으로 절차의 속도를 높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죠.
그런데 속도보다 더 논란이 되는 조항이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집주인 실거주를 이유로 한 퇴거 조항인데요. 여러 뉴스 기사를 보니까 이제 집주인이나 그 직계가족이 직접 살겠다고 통보를 하면 세입자에게 별도의 보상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요? 이건 정말 악용될 소지가 너무 커 보이는데요. 그냥 우리 아들이 살 거예요 라고 말만 하면 보상금 한 푼 없이 세입자를 내보낼 수 있게 됐다는 건가요?
바로 그 지점이 이 법안의 가장 큰 맹점이자 논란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가진 자료들 사이에 아주 흥미로운 충돌이 발생해요.
충돌이요?
네. 이 부분을 이해하려면 무과실 퇴거, 그러니까 세입자가 잘못한 게 없는데도 집을 비워달라고 하는 두 가지 주요 시나리오를 명확히 구분해야 하거든요. 첫 번째가 방금 말씀하신 집주인이나 가족이 직접 거주하려는 목적이고요. 두 번째는 대규모 리모델링을 위한 퇴거, 흔히 레노빅션이라고 부르는 경우입니다. BILL 60은 첫 번째 시나리오, 즉 실거주 목적 퇴거 시에 집주인의 보상 의무를 없앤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근데 여기서 제가 좀 헷갈리는 게요. 한쪽에선 퇴거를 더 쉽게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 처음 해주신 한인 커뮤니티 자료나 온타리오 세입자 권리 안내서에는 정반대 내용이 있었거든요. 레노빅션을 막기 위한 새로운 보호 조치가 시행된다고요. 집주인이 리모델링하려면 반드시 건축 허가도 받아야 하고 전문가 확인서도 있어야 하고 보상도 하고 심지어 공사 끝나면 원래 임대료로 다시 돌아올 권리까지 보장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거죠?
네, 바로 그 지점이 이번 변화의 아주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정부가 뭐랄까 양쪽을 동시에 공략하고 있는 거죠. 한편으로는 리모델링을 핑계로 세입자를 내보낸 다음에 임대료를 대폭 올려서 새 세입자를 구하는 악의적인 레노빅션은 더 엄격하게 규제하겠다는 거고요.
아,
다른 한편으로는 집주인이 정말로 자기 집을 자기 가족을 위해 되찾는 절차는 더 간단하고 신속하게 만들어주겠다. 이런 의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세입자 입장에서는 퇴거 통지서에 적힌 사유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거네요. 실거주라고 적혔는지 리모델링이라고 적혔는지에 따라서 내 권리랑 집주인의 의무가 하늘과 땅 차이가 되는 거군요. 근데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생겨요. 집주인이 그냥 실거주라고 주장하면 그걸 곧이곧대로 믿어야 하나요? 거짓말일 수도 있잖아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보내주신 자료가 여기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줍니다. BILL 60 이전에는요, 집주인이 실거주를 주장하면 임대차 위원회 LTB가 그 진정성, 그러니까 good faith를 꽤 깐깐하게 심사했어요. 단순히 살고 싶다는 말만 듣는 게 아니라 정말로 그 집이 주된 거주지로서 필요한지 아니면 그냥 가끔 와서 머무는 별장처럼 쓰려는 건 아닌지 이런 걸 따졌죠.
아, 그렇게까지요?
네.
논문에 나온 한 사례를 보면 집주인이 다른 도시에 살면서 일주일에 한 3, 4일 정도 출퇴근을 위해 이 집에 머물겠다고 주장했거든요. 그런데 위원회는 이걸 상시 거주가 아니라고 판단해서 퇴거 신청을 기각하기도 했습니다.
와, 그 정도로 엄격했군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 빌 60으로 보상 의무까지 사라진 상황에서 과연 위원회가 이전처럼 이 진정성을 깊이 있게 심사할 시간과 의지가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법안의 목표 자체가 지연 해소와 신속 처리니까요.
알겠습니다. 온타리오 주정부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자료를 보니까 더 큰 차원에서도 움직임이 있더라고요. 연방정부는 오히려 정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이건 마치 규칙을 정하는데 부모님 격인 연방정부는 모든 아이들은 밤 10시 통금이야 이런 전국적인 캐나다 세입자 권리 장전을 만들려고 하고요. 큰형격인 온타리오 주정부는 내 방에서는 밤새 게임해도 돼 라고 자기만의 규칙을 만드는 것과 비슷해요.
하하, 비유가 재밌네요.
여기에 토론토 같은 대도시는 또 내 침대에서는 절대 음식물 금지라는 자체적인 레노빅션 방지 조례까지 따로 만들려고 하고 있죠. 세입자 입장에서는 도대체 누구 말을 들어야 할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까지 주거 불안정성에 대한 정부의 복잡한 대응을 살펴봤습니다. 정말 한쪽을 누르면 다른 쪽이 튀어나오는 풍선 같아요.
반면에 주택 문제에 있어서는 세입자 보호라는 가치와 주택 공급 활성화, 그리고 집주인의 재산권이라는 가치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면서 논쟁적인 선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흥미롭네요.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다르군요. 자, 오늘 정말 많은 내용을 깊이 있게 파고들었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면요. 온타리오 주 정부는 빌 60을 통해서 집주인이 실거주를 원할 경우엔 퇴거 절차를 더 쉽게 만들어줬고, 동시에 악의적인 리모델링 퇴거는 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연방정부는 전국적인 세입자 권리 장전을 추진하고 토론토 같은 대도시는 또 자체적인 보호장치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핵심은요, 온타리오의 임대차 환경이 과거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비교적 명확했던 집주인과 세입자의 권리, 의무가 이제는 퇴거 사유가 무엇인지 어느 정도의 법규가 적용되는지에 따라 매우 다르게 해석될 수 있게 됐어요. 오랫동안 유지되던 균형점이 움직이고 있는데 그 최종 결과가 과연 누구에게 더 유리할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살펴본 학술 논문에 따르면 과거 온타리오에서는 집주인의 실거주 주장에 대해 임대차위원회가 그 진정성을 심사하는 절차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빌 60은 위원회의 만성적인 업무 지연을 해소하고 신속하게 처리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하죠. 여기서 질문은 이겁니다. 과연 속도를 위해 만들어진 시스템이 한 개인의 주거권을 결정하는 문제에 있어서 집주인의 진정성을 깊이 있게 조사할 시간과 권한을 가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효율성과 속도를 얻는 대신 공정성과 정의라는 무언가를 잃게 되는 걸까요? 이 질문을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